고양시 지역불자들의 연합봉사단체인 천수천안 불교자원봉사단이 연말을 맞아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을 격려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송년법회에서는 봉사 현장에서 묵묵히 나눔을 실천한 이들을 격려하고 내년에도 지역사회 복지 발전에 밑거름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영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양시 지역에서 소외된 이웃을 위한 부처님의 자비의 손길을 전하고 있는 천수천안 불교 자원봉사단. 사찰 주지 스님들이 뜻을 모아 이천이 년에 창단한 천수천안 봉사단은 형편이 어려운 가정의 부족함을 관심과 사랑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 봉사단은 지난 구일 고양시 화정동 아벨리스 컨벤션에서 송년법회를 열고 자원봉사자와 후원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자원봉사와 후원은 조건 없는 무연자비를 실천하는 것으로서 나와 남을 기쁘게 하고 또 우리 모두를 행복한 세상으로 인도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천수천안 불교 자원봉사단은 지난 십여 년간 꾸준히 자원봉사 교육을 실시해 천오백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를 배출해냈습니다. 봉사자들은 동국대 일산병원을 비롯해 국립암센터, 지역복지관 등에서 활발한 나눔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봉사단은 지난해부터 고양시 화정동의 무료 급식소, 자비 나눔의 집을 운영해 한 끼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르신들에게 무료로 점심을 대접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매년 시월엔 지역의 저소득계층 주민들에게 만여장의 연탄을 제공해왔습니다. 천수천안 자원봉사단은 이렇게 봉사 현장에서 아낌없는 나눔을 실천해온 봉사자들에게 상장을 수여하고 지역사회에 자비 나눔 문화가 확산되기를 기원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온 세계에 이와 같은 자비나눔 문화가 더욱 확산이 되어서 날로 온 세상이 행복한 세상으로 거듭 거듭 발전되기를 간절히 기원해 드립니다.
송년법회에선 제사 대 천수천안 불교자원봉사단 이사장과 제십이 대 고양시 불교사업연합회 회장에 취임한 흥국사 주지 대우스님에 대한 축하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고양시 지역 스님과 불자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펼치면서 소외된 우리 이웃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정영석입니다.